안녕하세요. 대구 동성로 상가전문공인중개사 동성로 대경부동산의 신동우 소장입니다. 자, 이번 주 계속 비가 오고 있죠. 오늘 아침에는 비가 좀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자전거를 안 타고 택시를 타고 바로 요 앞, 저희 사무실 바로 앞에까지 타고 왔습니다. 자, 여러분들 뭐 출근하면서 아니면 뭐 퇴근하면서 돌아다니실 때 비가 많이 오니까 차 조심 꼭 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뭐냐면 비가 이렇게 오니까 여러분들한테 이제 뭘 얘기해 드릴까 생각해 보니까 예전에 얘기했는지 모르겠는데 잘 까먹어 가지고 누수 관련해 가지고 한개 얘기해 드리겠습니다. 안 그래도 지금 오늘 또 월 12시쯤에 누수 관련해 가지고 만나기로 했는데, 지하 같은 최근에 지어진 건물이나 이런 것들은 누수가 있을 수도 있지만 잘 없는데, 동성로나 이렇게 아니면 뭐 옛날 동네 같은 경우에 옛날에 지어진 건물 있죠. 90년대 이전 뭐 이런 건물들 중에는 지하, 특히 지하에 누수가 많아요. 이렇게 물이 샌다든지 이런 것들이 많거든요. 물이 고이는 경우도 많거든요. 그런 경우에 어떻게 해야 되는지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누수는 뭐냐면 건물주의 책임으로 해드려야 됩니다. 건물주분들도 이제 이걸 보시는 건물주분들도 계신데 그렇게 안 해주시는 건물주분들도 간혹가다 계시더라고요. 무조건 누수는 건물주분입니다. 단 뭐냐면은 뭐 세입자가 인테리어를 하든가 아니면 뭐 간판을 잘못 달아 가지고 크랙이 갔든가 뭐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만약에 계속 안 샜는데 뭐 간판 달았는데 아니면 뭐 달았는데 아니면 창문이나 아니면 뭐 어닝을 했는데 갑자기 뭐 그때부터 샌다 그러면은 백방은 아니지만 거의 8, 90%가 세입자가 잘못해 가지고 이렇게 물길이 바뀌어 가지고 이렇게 들어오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런 경우를 제외하고는 거의 90%에서 95% 정도는 건물주가 해주게 돼 있습니다. 왜냐면 건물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인테리어적인 부분이 아니고. 자, 오래된 건물 같은 경우에는 오늘 안 새고 뭐 지금까지 계속 안 샜다가 갑자기 새는 경우도 있거든요. 예, 그런 경우에 바로 이제 현장 그 셀 때 새는 거를 확인했다면은 바로 영상이나 사진을 찍으셔 가지고 현장 상황이나 이런 거를 꼭 이제 영상이나 사진으로 꼭 남기셔야 됩니다. 남기고 난 다음에 어디가 어떻게 되는지 남기고 난 다음에 건물주한테 연락을 하고, 그 다음에 건물주를 통해 가지고 건물주를 통해서 업자를 불러야 됩니다. 자기가 직접 하려고 하면은 너무 이게 시간도 너무 오래 걸립니다. 누수 잡는 데는 생각보다 많은 시간이 걸리고 생각보다 많은 돈이 들 수도 있기 때문에 그 세입자분들이 직접 나서 가지고 알아보고 하려 하면은 너무 힘든 시간이 걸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바로바로 건물주 분한테 이렇게 얘기하셔가지고 처리하시기 바랍니다. 이건 뭐냐면 오늘 영상 같은 경우에는 뭐냐면 제가 디테일하게 막 뭐 어떻게 해야 되고 누수에 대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고 이게 아니고 이제 어떻게 대처를 해라. 예, 아무것도 모르시는 분들한테 이렇게 얘기를 해드리는 겁니다. 자, 어느 정도 아시는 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건물주분들한테 일단 먼저 얘기를 하고 세자마자 바로 얘기를 하고 웬만하면은 현장으로 바로 와달라고 해가지고 아니면 그 다음 날이라도 현장으로 와달라고 해가지고 그 현장을 보면서 업자를 부르든가 아니면은 뭐 조치를 해달라 이렇게 요구를 해야 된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만약에 건물주가 안 해주고 이렇게 되면은 제외된 게 생기죠. 이제 뭐 임대를 계속 할 수 없는 그런 경우가 생기는데, 그런 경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또 법적으로 가야 되겠죠. 아무래도 법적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그런 일이 안 생기도록 잘 주인분들과 세입자 간에 얘기를 잘 하셔가지고 원만하게 해결해 가는 것이 제일 좋을 듯 싶습니다. 만약에 기간이 물이 너무 많이 이렇게 스며들고 이렇게 나오고 했을 때는 아무래도 계속 유지시키기가 힘들기 때문에 건물주분하고 건물주분도 너무 욕심내지 마시고 세입자분들도 너무 화내지 마시고 서로서로 원만하게 해야 되는데, 뭐냐면은 이제 또 거기에서 또 불거질 수 있는 게 인테리어 했는 거라든가 아니면 뭐 사업을 진행시키고 있는 거라든가 뭐 그런 것들이 너무 복잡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저 말고 변호사분들한테 전화하셔가지고 변호사분들과 얘기를 해가지고 처리하시기 바랍니다. 아니면 건물주분들 분과 임차인분들이 서로 협의를 잘 해가지고 마무리 짓는 경우도 많거든요. 대화만 된다면 그렇게 하시고, 안 될 시에는 변호사를 찾아가 가지고 서로서로 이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법적으로 할 수밖에 없어요, 이런 것들은. 왜냐면 돈이 걸려 있기 때문에. 인간적인 그것도 있지만 돈이 걸렸을 때는 사람들이 완전히 이렇게 되더라고요, 대부분이.
자, 오늘 비 오는 날에 간단하게 그냥 어떻게 어떻게 해라 이렇게 했는데 좀 더 디테일하게 뭐 얘기해 드리지 못해서 죄송하지만 상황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그런 상황들을 다 얘기해 드릴 수 없기 때문에 이렇게 간단하게 얘기해 드립니다. 만약에 저도 이제 이런 누수 경험이나 이런 것들이 많기 때문에 어느 정도 여러분들이 아, 이런 좀 답답하다 그러면 이쪽으로 전화 주시면 제가 이럴 때는 뭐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아니면 대충적인 그 가이드라인을 얘기를 해드릴 수 있으니까 전화 주시면 제가 친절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무리, 이제 마무리입니다. 여기 구독하기 뜨죠. 요거 클릭하셔가지고 구독하기 꼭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궁금한 점은 이쪽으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비오는 날 동성로 신동우 소장이었습니다.